이번에 살펴볼 경은 열다섯 번째 경, 거룩한 소원 경입니다. 사실 이 거룩한 소원 경은 앞에 있는 경하고 어, 이어서 생각해 보면 좋습니다. 어, 모든 부처님의 경전이 그렇습니다. 어, 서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뭐 지금까지 읽어본 내용을 보면 산자나티 하지 말고 아비자나티 하자 이런 이야기 했었죠. 음, 그러면서 다투지 않고 사는 삶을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모든 번뇌는 어디서 일어나는가? 결국 산자나티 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번뇌가 일어난다는 거예요. 개념을 실체화하고 그 실체화된 개념을 외재화하고 외재화된 것을 이제 취해서 뭔가 삶을 살려고 하기 때문에 갈등이 벌어지는 거 아니겠어요? 예, 이런 모든 이야기들이 지금까지 예, 이제 살펴봤던 경들의 내용을 보면 어, 분리되어 있는 게 아니라 다 연결되어 있는 이야기들입니다. 갑자기 왜 또 거룩한 소원이 나오냐 이렇게 이야기할지 모르겠습니다. 불교에서 가장 중요한 건 물론 지혜롭게 살고 자비롭게 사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보다도 더욱 중요한 것은 우리의 삶에 어떤 목표를 설정하는 것입니다. 소원이죠. 예, 전에 누군가 저한테, 제 후배인데 어, 저보고 그래요. 형은 철학 전공하고 또 불교 철학을 또 더구나 불교 철학을 전공하니까 에, 좀 묻고 싶다. 좀 무슨 질문이냐 그랬더니 어, 우리가 왜 인생은 왜 살아야 하는가? 어, 어, 왜 살아야 하는가를 묻더라고요. 왜 살아야죠? 태어났으니까 살아야지 뭐. <laughs> 근데 어떤 이제 우리가 그런 건 느낄 때 있죠. 우리가 왜 인생을 살아야 돼? 내가 살아야 될 의미가 있어? 뭐 이런 이제 생각을 가진 것 같아요. 그때 그 후배는 저보다 나이가 좀 많이 어려서 이제 대학을 다닐 때인 것 같아요. 나는 이제 대학원 졸업하고 어, 광주에 에, 이제 시간 강사하고 다닐 때인 것 같은데 기억이. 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우리 인생에 있어서 인생의 목적이란 무엇인가, 우리는 왜 살아야 하는가, 이런 걸 물을 때가 있습니다. 에, 또 그런 것들이 명확하지 않을 때 사실은 삶은 자칫 허무해지기 마련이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이 이, 내가 볼 때는 그 자살하는, 에, 자살하는 이제 경우가 대개 보면 삶의 뚜렷한 목적이나 의미를 찾지 못할 때 결국은 이 삶은 뭐 하겠냐, 그냥 거기다 또 이제 행복하지 못할 때 느끼는 게 이렇게 사느니 뭐 의미도 없는 삶을 계속 살 필요가 없다는 생각을 하게 되면 결국은 이제 예, 자살까지도 가지 않겠는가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 근데 아무튼 그런 질문을 저한테 던졌어요. 그러면서 이제 철학 교수들 강의도 많이 들어보고 뭐 신부님, 목사님 등등 자기는 나름대로 이제 그것이 알고 싶어서 왜 우리가 살아야 하는지 그 답을 찾고 싶어서 많은 사람을 만났고 어, 책도 읽었고 강의도 들어봤는데 전부 별로 그렇게 마음에 와닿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냥 상투적인 이야기죠. 그래서 나한테 이제 답을 묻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반문했어요. 어, 너는 지금까지 그 질문을 했는데 답이, 답이 없다면, 어, 어, 답을, 그럼 답을, 너 스스로는 답을 찾았느냐? 그러니까, 아니, 나는 답을 못 찾겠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랬어요. 아, 만약에 우리에게 태어나면서부터 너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것이 주어진다면 그게 꼭 좋은 것일까? 반문을 했어요. 아마 태어나자마자 어떻게 살도록 결정된 존재는 종이지 않을까? 종은 세상에 태어나면서부터 삶의 목적이 정해져 있죠. 뭘 위해서 살아야 돼요? 주인을 위해서 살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종은 지멋대로 죽을 수도 없어. 종이 죽으라 하면 죽고 살아라 하면 살지 지멋대로 죽을 수도 없는 존재예요. 근데 네가 지금 나는 왜 살아야 되는가 하는 물음에 대한 답을 구하지 못했다고 해서 왜 그것이 문제가 되느냐. 그러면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우리에게는 너는 어떻게 살아야 된다는 답이 없다고 생각해 보자. 그러니까 그럼 얼마나 우리의 삶이 허망하냐 이거야. 무의미하냐 이거야. 그래서 왜 무의미하지?
그러면 종의 삶은 참 의미가 있고, 주인에게는, 주인은 어떻게 누구를 위해서 살도록 되어 있어요? 저 자신을 위해서 <laughs> 살도록 되어 있어요. 음, 내가 그랬어요. 그건 네가 구해도 답이 안 나온다는 것은 답이 없다는 것이다. 이게 답이 없다는 것은 불행한 일이 아니라 무척 다행스러운 일이다. 왜냐하면 우리 나는 태어날 때 어떻게 살도록 누구의 명령을 받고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이다. 그 말은 우리는 자유로운 존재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다. 너에게 우리의 삶의 의미나 목적이 우리에게 주어져 있지 않다는 것은 이제는 삶, 삶의 의미와 목적을 외부에서 구해, 구할 수, 구할, 외부에 없다는 것을 의미한다면, 그러면 이제는 삶, 삶의 의미와 목적은 어떻게 해야 될까? 그것이 없어서 삶이 무의미하다면, 그래, 그 삶을 의미 있게 만들어야 되지 않겠냐. 솔직히 말해서 삶 그 자체로 본다면 굉장히 무의미하다. 우리 삶이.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민족과 뭐, 우리 옛날에 보니까 국민교육원장이 우리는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이 땅에 태어났다, 이렇게 이제 돼 있잖아요. 정말 우리는 태어나면서부터 어, 역사적 사명을 띠고 태어났습니까, 누가? 나는 그 문장이 이제 그 말이 잘못된 점이 뭐냐 하면, 우리가 민, 민, 어, 뭐야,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나쁘다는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훌륭하죠? 근데 그게 너는 그렇게 살아라 하고 누가 명령을 내린다면 이것은 이제 주체적인 삶이 아니라 종속적인 삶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어떤 국가가 모든 국민들한테 너희들은 이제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가지고 살아라 이렇게 명령하면은 거기에 어긋나게 될 때는 뭐가 되죠? 이제 중대한 범죄 행위가 되는 거죠. 그렇잖아요. 그래서 그 이름 아래서, 그리고 무엇이 정말 민족과 민족 중흥의 역사적 사명을 띠고 해야 될 일이 무엇이라는 것이 어떤 일이 그거일까요? 민주화가 역사적 사명을 어긋나는 것일까요? 민주화 운동하는 것이? 말하자면 어떤 목적을 누가 정해놓고 강요하는 것은 그것은 우리를 자유롭게 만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그 이데올로기나 그 어떤 목적 속에 가두어 버리고 우리를 속박하고 구속하고 핍박할 수 있는 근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국민교육 헌장에 문제가 있었던 것입니다.
얼른 보면, 야, 우리가 어, 개인적인 영달을 누리지 말고 민족, 우리가 또 역사적으로 볼 때 위대한 사람들이 개인적인 예, 어떤 그 이익을 위해서 산 사람들이 역사적으로 위대한 인물이라고 합니까? 자기를 희생하면서 민족과 어, 국가를 위해서 희생한 사람들을 위대하다고 우리가 평가합니까? 사실 국민교육 헌장의 문제는 모든 국민들에게 <laughs> 너는 이제부터 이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우리의 자유로운 결정권을 무시하고 있다는 겁니다. 내가 이제 이 시대를 내가 살아가면서 보니까, 아, 이 시대에 내가 할 일이 뭘까? 아, 나는 이 민족, 우리 민족의 무궁한 영광과 발전을 위해서 내 자신 하나 바치고 한번 열심히 살아야 되겠다. 이 생각을 자기가 자발적으로 일으켰다면 이건 굉장히 위대한 사상입니다. 근데 누가 너 그렇게 살아! 이렇게 명령했다면 저는 그렇게 사는가 모르겠는데 <laughs> 내가 이렇게 사니까 너도 이렇게 살아라고 할 수도 없는 거예요. 사실은 매우 중요한 게 우리는 누구도 명령을 받고 세상에 태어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도덕적, 윤리적인 강령들이 우리에게 그걸 강요할 때 그건 반드시 부작용을 일으킵니다. 우리가 이제 뭐 충효라는 걸 우리가 한번 생각해 봅시다. 나라에 충성하고 부모에 효도하는 것이 잘못된 건 아니죠. 그렇죠? 그런데 마땅히 해야 되고 해서는 안 될 일이고 그걸 이제 의무조항으로 넣거나 그걸 전체적인 어떤 어, 가치관 속에서 오직 그것만을 위해서 살도록 해버린다. 이렇게 되면 굉장히 이제 왜곡된 현상들이 나타나죠. 어, 그러니까 뭐 어디 어, 조선시대에 이제 그 이 뭡니까 충효에 대한 효행에 대한 뭐 이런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뭐 부모가 이 고기를 먹고 싶어 하니까 뭐 자식을 갖다가 뭐 삶아서 고기를 드리려고 했더니 꺼내 보니까 자식이 아니라 산삼이더라 뭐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그 얼마나 끔찍한 이야기예요. 어? 효도를 하기 위해서 자식을 지 자식을 그 고기를 먹인 이게 어, 이게 어떻게 보면은 어떻게 보면 허, 대단한 효라고 이제 막 효행 응? 이라고 칭찬을 할 수 있는 것이지만 어떤 면에서 보면 사실 참으로 비인간적인 일들을 어떤 이데올로기 안에서 미화시켜버릴 수도 있는 것들이고, 예, 그래서 제가 이제 그랬죠. 참 다행스러운 일이다. 너는 어떻게 살아라고 우리에게 주어져 있지 않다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이제 우리 인생은 스스로 자기가 나는 이렇게 살아야 되겠다. 이런 가치를, 네, 이게 나에게는 좋은 삶이라고 보여진다는 걸 찾아서 그걸 성취해 가는 게 의미 있는 것이 아니겠는가. 그래서 그것이 고민스러운 게 아니라 아무리 찾아도 답이 없다는 것은 그 누구도 너의 삶을 구속할 근거가 없다는 것이다. 그러니 이제 우리의 삶은 자유로운 것이고, 자유로운 삶이라는 것은 아무렇게나 사는 것이 아니다. 자유를 자각했다는 것은 이제 내 삶의 주인이 되었다는 것이고, 종된 삶을 살지 않겠다는 것 아니겠는가. 그렇기 때문에 참 다행스러운 일이다. 그래서 이제는 정말 나는 어떻게 살 것인가, 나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살 것인가를 고민하고 바른 답을 찾아서 스스로 자기 삶을 만들어낼 필요가 있지 않겠는가. 이렇게 이제 이야기를 해 주었는데, 모르겠어요. 또 그걸 이제 잘 받아들였는지는 어, 하여간 나는 이제 그 이야기를 해준 적이 있습니다. 여기도 보면은 이제 거룩한 소원, 여기에 보면 어, 부처님이 출가를 왜 했는가 하는 이야기부터가 시작되는 거예요. 부처님이 출가를 왜 했는가. 그래서 이 경이 어, 왜 주-, 중요하냐 하면은 부처님이 출가한 동기, 그리고 출가해서 어, 성취한 그 수행의 과정, 이런 것들이 여기에 이제 에, 나와 있습니다. 음, 한번 음, 간단히 읽어보겠습니다. 예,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띠에 제따와나 아나타펜디카 승원에 머무셨습니다. 어느 날 세존께서 오전에 옷을 입고 발우와 법을, 법의를 지니고 탁발하러 사와띠에 들어가셨습니다.